안녕하세요. 유럽 선교사 이경신 Mary 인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사랑이 함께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QT 나눔 신명기 5장 새 번역과 NIV로 봉독합니다. 6절 말씀부터입니다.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 종살이하던 집에서 이끌어낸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I am the Lord your God who brought you out of Egypt, out of the land of slavery. 정말 종살이에서 해방시켜준 그런 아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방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은 일본 내 그런 억압에서부터 38년의 그런 종살이에서부터 해방을 맞이한 게 8.15 광복절이 되지요.
7절 말씀.
너희는 내 앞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못한다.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일본 사람들은 신사참배를 강요합니다. 하나님 외에는 그 다른 어떤 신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든 우리 한국인이든 모든 사람에게 오직 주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다른 신도 없음을 알아야겠습니다. 모든 잡신들 조차도 있어서는 우리 마음속에라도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8절 너희는 너희가 섬기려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것이든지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못한다. You shall not make for yourself an idol in the form of anything in heaven above, or on the earth beneath, or in the waters below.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또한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것의 형상이든지 말의 형상이든 새의 형상이든 호랑이의 형상이든 김일성 그런 우상이든 그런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지요. 9절 너희는 그것들에게 절하거나 그것들을 섬기지 못한다.
나 주 너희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그 죄값으로 본인뿐만 아니라 3, 4대 자손에게까지 벌을 내린다. You shall not bow down to them or worship them, for I, the Lord your God, am a jealous God, punishing the children for the sin of the fathers to the third and fourth generation of those who hate me. 그저 남이 시킨다고 해서 그거를 절한다면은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시지요. 혹시라도 그렇게 김일성 그것을 성황당 한국 사람들 특별히 그 물을 떠놓고 불상에게 절하면서 섬기는 것.
절한다거나 우상에게
하나님께서는 질투의 하나님, 조금이라도 마음으로라도 그렇게 조금이라도 마음이라도 가졌다면은 그건 역시 하나님께서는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나타내어지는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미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값은 그 본인뿐이 아니라 3, 4대에 이르도록 그 죄값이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자식 중에서 벌을 받아서 그런 그 선조들의 죄값이 그 우상숭배의 죄값을 받게 되는 그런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10절 그러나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수천대 자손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푼다. But showing love to a thousand generations of those who love me and keep my commandments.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을 때에 정말 하나님의 그 계명을 또한 지키게 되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정말 계명을 또한 지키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또한 더욱더 간절해지게 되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것처럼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수천대 자손에 이르기까지 축복하심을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신다는 것을 여기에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귀한 말씀을, 귀한 계명들을, 귀한 율법을, 그건 구약시대라고 지금은 세대가 바뀌었다고 안 지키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세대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 영원히 변함이 없으십니다.
한결같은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계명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 마음에 새기십시오. 귀하고 복된 하루, 하나님의 귀한 은총이 함께하는 충만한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